자, 다시 한번 해보자. 은빈이 이제 기어갈 수 있어요. 자, 목표를 향해. 목표를 향해. 자, 아까 어떻게 했어, 은빈이? 그치, 엉덩이를 번쩍 들고. 엄마 살짝 잡아줄게. 자, 앞으로 슝! 슝! 너무 멀면 또 의욕이 없지. 자, 거기서부터 갈 수. <laughs> 어? 어? 배밀이 성공! 배밀이 성공! 성공! 잘했어요. 이걸 원했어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<laughs> 손이 안 닿아, 손이 안 닿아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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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잘한다. 이제 기는 거 시작인 거야? 엄마 더 바빠지겠는데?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잘했어요. 최고, 최고. 어디로 가볼까? 방향은 자유자재로 바꿔요. 어디로 가볼까? <laughs> 머리 썼네. 머리 썼네, 우리 딸. 드디어 겟. 잘했어요. 이제 금방 막 기겠다. 엄청 빨빨거리겠다, 우리 딸. 잘했어, 은빈이. 최고, 최고. 이제 어디든 갈 수 있어? 자신감이 생겼지? <laughs> 엄마 자꾸, 자꾸 치워. <laughs> 야, 골라. <laughs> 야, 골라. 뒤로 가네, 뒤로, 뒤로 기네.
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완전 마스터 했어요, 이제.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 엄마한테 와, 엄마한테. 이쪽으로. 조금만 더 와봐. 응. 응. <laughs> 이리 와. 나비가 부르네. 은빈아, 안녕. 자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요. 오늘 배밀이 완전 마스터네. 최고, 최고.